안녕하세요. 파디유학 미술입니다. 오늘은 프랑스 건축학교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프랑스 건축가들은 전 세계적으로 명성을 떨치고 있습니다. 장 누벨, 도미니크 페로와 같은 프랑스 출신 건축가뿐만 아니라 렘 쿨하스, 노먼 포스터 등 수많은 외국 건축가들도 프랑스에서 활동하며 건축사의 족적을 남겼습니다. 프랑스는 오래전부터 건축 창작물에 대한 높은 관심을 바탕으로 외국 건축가들의 활동을 적극 장려해왔습니다. 건축을 공부함에 있어 마지막 학위는 사회 진출 시 매우 중요합니다. 프랑스 건축교육 시스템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학교 내에서 건축사 자격을 취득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육 년간의 학업을 마치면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건축사 학위를 얻게 됩니다. 또한 프랑스 건축학교는 학비가 무료이며 국적에 관계없이 정부로부터 주거 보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졸업 후에는 프랑스의 수많은 건축 사무실에서 풍부한 해외 경험을 쌓을 기회도 많습니다. 프랑스에는 현재 두 개의 사립 건축학교와 스물두 개의 국립 건축학교가 있습니다. 이 학교들은 문교부 소속이 아닌 도시계획 및 주거 관련 행정부처 산하에 있어 특화된 교육을 제공합니다. 각 학교는 교육 방침과 교수진에 따라 고유한 특색을 가지며 교육 체계는 평준화되어 있습니다. 수업 연한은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육 년제로 변경되어 각 이 년씩 총 삼 기 과정으로 구성됩니다. 건축 기초 교육과정인 일 기 과정을 마치면 디에프에이 학위를 받게 되며 한국에서 건축학과 사 년을 졸업한 경우 대부분 일 기 과정을 마친 것으로 학력 인정을 받습니다. 삼 기 과정에서는 프랑스 국가 건축사 학위인 에이치엠오엔피를 준비하거나 전문 과정을 이수할 수 있습니다. 교육과정은 과거 학점 제도에서 천구백팔십오 년부터 씨알티아이에프아이씨에이티 방식으로 바뀌었습니다. 하나의 씨알티아이에프아이씨에이티는 공통된 주제와 관련된 서른다섯 개의 과목으로 묶여 있으며 예를 들어 건축 설계 주제는 이론, 구조, 시공, 설비와 같은 과목들과 연계되어 하나의 씨알티아이에프아이씨에이티를 구성합니다. 일 기 과정에서는 연간 최대 열두 개 씨알티아이에프아이씨에이티를, 이 기 과정에서는 연간 열 개 씨알티아이에프아이씨에이티를 이수해야 합니다. HMONP 학위를 준비하는 삼 기 과정은 연간 오백칠십 시간으로 한 학기 실습 후 졸업 논문 및 작품 발표 심사를 통과해야 합니다. 다음은 학위 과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오 년 과정의 건축 교육을 마치면 씨에이에이 즉 건축심화과정 학위를 받게 되며 전문적인 보충 교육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각 건축학교는 삼 년의 라이선스와 이 년의 마스터 국가 학위 과정을 운영하며 이는 다른 고등교육기관과 연계되기도 합니다. 티피에이는 무대 장식, 내진 설계 건축, 조선 분야 등 건축학교 자체의 전문 학위 과정을 의미합니다. 마스터 이 전문 석사는 취업을 목적으로 하는 학위 과정으로 건축 부문에서는 건축학교와 연계된 과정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파리-벨빌 건축학교는 스트라스부르 이 대학과 연계하여 고고학 건축유산 마스터 이 과정을 제공합니다. 마스터 이 연구 석사는 주로 연구직 준비 과정으로 파리 일 대학과 베르사이유 건축학교가 연계된 근대 및 동시대 건축사 연구 석사 과정 등이 있습니다. 프랑스의 건축교육 시스템은 건축 및 도시계획 프로젝트와 같은 전공 교육과 예술, 사회학, 역사 등 교양 교육으로 구분됩니다. 학업은 기존 일, 이, 삼 기 과정에서 유럽 통합 규정에 따라 엘엠디 시스템, 즉 학사 라이선스, 석사 마스터, 박사 doctorate 과정으로 통합되고 있습니다. 라이선스에서 마스터 일 과정은 실무 방법론과 건축 및 도시계획 프로젝트의 주요 개념을 다루며 마스터 이 과정은 직업 전문 과정으로 에이치엠오엔피나 디엔에스에이아이에스 학위를 취득하여 건축사협회에 등록하고 프랑스에서 활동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파리 및 그 주변 지역에 위치한 건축학교들입니다. 먼저 파리 말라케 건축학교, 베르사유 건축학교, 파리 라빌레트 건축학교, 파리 벨빌 건축학교, 파리 발드센 건축학교, 그리고 마른 라 발레 건축학교가 있습니다. 각 학교의 자세한 주소와 연락처는 화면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지방 소재 건축학교들입니다. 보르도 건축학교, 브르타뉴 건축학교, 클레르몽페랑 건축학교, 그르노블 건축학교, 릴과 북부지역 건축학교, 리옹 건축학교, 마르세유 루미니 건축학교, 그리고 랑그독 루시옹 건축학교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각 학교의 상세 정보는 화면을 참조해 주십시오. 계속해서 낭시 건축학교, 낭트 건축학교, 노르망디 건축학교, 생테티엔 건축학교, 스트라스부르 건축학교, 그리고 툴루즈 건축학교가 있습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지방 소재 건축학교들이 있으며 자세한 정보는 화면에 나와 있는 연락처와 주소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프랑스 건축학교 입학 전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입학 조건은 고등학교 졸업자, 대학교 재학생 또는 졸업자, 혹은 건축 관련 직업 경력자입니다. 입학 등록 절차는 먼저 캠퍼스 프랑스에 등록한 후 십이월 중순까지 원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이후 티씨에프 디에이피 불어 시험을 치러야 하지만 디에이엘에프 자격증 소지자나 불어권 학교 이수자는 면제됩니다. 삼월 십오일까지 원서 제출 기간에서 일지망 건축학교로 원서를 이송하며 사월 십오일부터 일지망 학교로부터 합격 통보를 받게 됩니다. 만약 불합격 시에는 일지망 학교에서 이지망 학교로 원서가 발송되지만 서류 미비나 불어 시험 성적이 천이십 점 미만일 경우 이지망 학교로 우송되지 않으니 유의해야 합니다. 오월 십오일부터 이지망 학교로부터 합격 통보가 오며 유월 일일까지 회신을 받지 못했다면 직접 서신으로 문의해야 합니다. 합격자는 칠월 이십오일까지 해당 건축학교에 등록 확인 회신을 보내야 합니다. 입학 원서와 함께 제출할 서류로는 프랑스어로 공증한 기본 증명서, 성적표 및 졸업증명서의 프랑스어 공증 사본, 개인 작품 포트폴리오 등이 있습니다. 모든 증명서는 번역 및 프랑스 대사관의 공증을 받아 사본으로 제출해야 하며 원서 마감 기한을 넘기거나 서류가 미비한 경우 심사에서 제외될 수 있으니 꼼꼼히 준비하셔야 합니다.
다음은 후보자 유형별 구비 서류 안내입니다. 현재 고등학교 삼 학년 재학생은 최근 두 개월 이내 학교장이 발급한 이 년간의 성적 증명서가 필요합니다. 대학 입학 자격을 소지한 고등학교 졸업자는 고등학교 졸업 증명서와 이 년간의 고교 성적 증명서, 그리고 대학 입시 성적 증명서 사본을 제출해야 합니다. 고교 졸업 후 직업활동이나 추가 교육을 받은 경우 관련 증빙 서류를 준비해 주십시오. 고교 졸업장만으로 건축 교육을 받을 수 없는 국가의 지원자는 대학 입학 자격을 증빙하는 시험 성적표를 제출해야 합니다. 타 전공 대학 재학생은 최근 두 개월 이내 발급된 고등학교 졸업증명서와 이 년간의 성적 증명서가 필요하며 건축학과 또는 공과대학 졸업생은 최근 두 개월 이내 발급된 대학 졸업 및 성적 증명서의 사본을 준비해야 합니다. 대학 졸업 후 직업활동이나 추가 공부를 한 경우에는 해당 증빙 서류를 제출해 주십시오. 모든 지원자 공통으로 포트폴리오는 에이사 사이즈를 넘지 않아야 하며 볼륨이 크거나 씨디롬으로 제작된 작품은 피해야 합니다. 다음은 건축학업 과정의 첫 단계인 사이클 라이선스에 대한 정보입니다. 건축학 학사 학위에 해당하는 Diplôme d'études en architecture 과정을 통해 기본적인 건축 교육을 받게 됩니다. 프랑스의 현재 건축 교육 시스템은 유럽의 엘엠디 시스템을 따르고 있습니다. 이는 삼 년 과정의 라이선스, 이 년 과정의 마스터, 그리고 삼 년 과정의 doctorat로 구성됩니다. 특히 에이치엠오엔피는 기존의 디피엘지 과정과 유사한 건축사 자격 취득을 위한 심화 과정입니다. 최신 교육 프로그램은 건축 교육에서 프로젝트 접근 방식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학생들에게 역사, 과학 및 기술, 미학, 사회과학 등 다양한 교육과정 중 맞춤형 학습 경로를 선택할 기회를 제공합니다. 건축학 학사 학위에 해당하는 삼 년 과정의 라이선스 학위는 학생들이 건축 문화의 기초를 습득하고 프로젝트 접근 방식을 통해 가설을 개발하는 데 필요한 도구, 개념 및 방법론을 익히도록 돕습니다. 건축 교육은 육 학기에 걸쳐 건축의 역사, 건축 이론, 그리고 건축 프로젝트 실습이라는 세 가지 핵심 분야로 나뉘며 기술, 예술, 사회과학 교육과도 밀접하게 연계됩니다. 이 과정에는 현장 실습인 stage ouvrier 또는 chantier, 그리고 첫 실무라 불리는 두 가지 인턴십이 포함됩니다. 다음은 오 년 과정인 마스터 학위에 해당하는 국가공인 건축사 학위 Diplôme d'État d'Architecte에 대한 설명입니다. 이 과정에서는 예술, 철학 및 디자인, 건축의 역사, 이론 및 프로젝트 방법론, 건축 프로젝트, 환경 및 모델링, 그리고 도시와 사회의 주문, 프로그램 및 실제 관행 등 네 가지 핵심 주제를 깊이 있게 다룹니다. HMONP, 즉 자신의 이름으로 프로젝트를 수행할 수 있는 자격은 국가공인건축사 학위를 취득한 건축가가 건축사협회에 등록하고 자신의 책임하에 건축 프로젝트를 수행하며 건축 허가를 서명하기 위해 반드시 이수해야 하는 과정입니다.
이 과정은 일 년간의 추가 교육으로 백오십 시간의 이론 수업과 최소 여섯 개월의 실무 교육으로 구성됩니다. 에이치엠오엔피는 건축가가 프로젝트 책임자의 개인적 책임, 프로젝트 경제성, 그리고 건축 규제, 건설 표준 및 관행이라는 세 가지 특정 분야에 대한 지식을 심화하고 최신화하도록 돕습니다. 이 학위는 최소 삼분의 이 이상이 실무 건축가로 구성된 심사위원회의 결정에 따라 학교장이 국가를 대표하여 수여합니다. 마지막으로 전문화 석사 과정에 대해 안내해드립니다. 프랑스 건축학교는 대학들과 협력하여 마스터 학위를 취득한 학생들에게 일 년간의 전문화 교육을 제공하며 이를 통해 연구 석사 또는 전문 석사 학위를 취득할 수 있습니다. 연구 석사 과정으로는 파리 칠 대학 드니 디드로와 연계한 도시, 유산 및 건축 전문의 비교 역사 및 문명 과정이 있으며 전문 석사 과정으로는 파리 십 대학 낭테르와 연계한 도시계획 및 정비 그리고 피에르와 마리 퀴리 대학과 연계한 건축 음향학 등이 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전문화 과정을 통해 자신의 관심 분야를 더욱 깊이 탐구할 수 있습니다.